벽난로를 제가 떼면서 처음에, 처음에 벽난로를 떼면서 어, 좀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그 잘 요령을 잘 몰랐고요. 그래서 장작을 아끼려고, 장작도 아끼려고 불을 이렇게 확 올리질 않았어요. 확 올리질 않아서 보시면 지금은 이 벽난로 내화 벽돌이 지금은 내화 벽돌이 하얗습니다. 색깔이 하얗죠. 근데 이 전에는 이게 하얗질 않았어요. 군데군데 시커멓게 이렇게 있었거든요. 어, 장작을 아끼려다 보니까 불을 이렇게 활 올려야 되는데 조금만 올린 거예요. 그래서 충분한 열이 내화 벽돌을 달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벽난로는 일단은 내화 벽돌을 충분히 달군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 복사열로 외부 실내로 유입, 유입하는 방식이라 장작을 충분하게 떼줘야 됩니다. 이렇게 활활 타야 됩니다. 아낀다고 불을, 불꽃을 줄여놓고 하게 되면 충분한 어떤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일 년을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일 년을 장작을 좀 아껴볼까 하고, 어, 불을 낮췄더니 내화 벽돌은 이렇게 하얗게 되지 않고 시커멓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장작을 떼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니면 이렇게 충분한 열이 실내로 유입이 되지 않거나 내화 벽돌이 뭐 시커멓게 있거나, 아니면 이 어떤 강화유리 창이 어떤 그림이 져 있거나, 어, 시커멓게 뭐가 있다면 그거는 장작을 충분히 불을 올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장작이 충분히 잘 타고 나면 이게 최고 온도가 천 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내화 벽돌도 깨끗하게 하얗게 변하고요. 이 창도 이렇게 깨끗하게 불순물은 타버립니다. 물론 이제 물기가 흐르는 것은 장작에서 수분이 나와서 강화유리에 묻어서 이렇게 시커멓게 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이물질이 묻거나 뭐 이런 것들은 이렇게 타버려서 깨끗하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가 강화유리를 손질할 필요가 없으세요. 물론 이거, 이거 역시도 난로마다 어떤 강화유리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벽난로 장작을, 장작을 아끼려고 저희가 불을 줄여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불이 확 타가지고 내화 벽돌이 하얗게 되고 또 강화유리가 깨끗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장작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예. 그때는 이렇게 많은 장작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번 확 올라오면 그때까지가 중요합니다. 적어도 제가 봤을 때 쪼갯목 한 여섯 개 정도가 탈 정도면, 쪼갯목 여섯 개 정도가 탈 정도면, 어, 이제 거의 불이 올라와서, 어, 완벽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그 초보 벽난로 초창기 때 제가 했던 그 실수, 어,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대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